자, 바쁜 현대인을 위한 1분 30초짜리 테스트 오의배마 세팅 설명. 자, 세트는 환갑, 각인은 요렇게 셋 다 비슷합니다. 어차피 최고점은 97이니까 뭐 아무거나 하세요. 그리고 특성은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예, 특치 팔찌로 극특하는 게 제일 좋고, 뭐 특신 팔찌 끼셔도 되고, 뭐 치신 팔찌면 특화 1713 이상으로, 뭐 사멸 7홍 이렇게 끼시면 돼요. 창룡이랑 바속보다 폭세가 2레벨 낮으면 돼요. 그다음 사이클, 바속 폭세, 용포 창룡, 붕천 활용 나선, 붕천 나선. 제가 바속 활용 사이클을 저번에 소개했었는데 바속 폭세가 더 나은 듯 그냥 이거 쓰셈. 그리고 이제 붕천 활용 나선은 연계해서 쓰면 좋은데 이건 따로 돌려도 됩니다. 어차피 붕천 공증이 지금 꽤 높기 때문에 활용 쿨 타임이 어차피 짧아서 다음 사이클에 복구가 된다. 룬은 이렇게 하세요. 이제 보이시죠? 용포에 질풍 넣는 게 나아요. 용포에 질풍 넣어야지 폭세 조금이라도 용포 묻힐 수 있고, 어차피 이거 풍이 없어도 버블이 썩어 돌아. 그리고 특포 빠르게 보겠습니다. 특포 붕천태, 이거 급소노출 끼세요. 재빠른 발놀림 하면 기분 좋긴 한데 이거 안 하면 중간에 치적 비어요. 바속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용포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내연은 연소유지, 그리고 나성경은 재빠손 약포. 활용은 흑룡이 더 셉니다. 흑룡 쓰시면 되고, 최후의 한방. 그리고 폭세지는 대폭발, 바폭을 하려면 대폭발을 쓰셔야 되는데 대폭발은 약점 포착이 더 세요. 무조건 약점 포착해야 돼요. 그리고 창룡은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몇 분짜리였어?